우리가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걸어가다 보면 문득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나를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줄 알았던 동반자가 사실은 나의 발걸음이 무거워지기만을 바라는 은밀한 감시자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소름이 돋는 순간이 찾아오곤 합니다. 나의 행복이 누군가에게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되고 내가 성취한 결과물이 그들에게는 자신들의 무능함을 증명하는 지표가 되어 돌아갈 때 그들은 미소라는 가면 뒤에 날카로운 칼날을 숨긴 채 우리에게 접근하기 시작하죠. 이런 사람들은 마치 정원의 아름다운 꽃을 시샘하여 뿌리부터 서서히 말려 죽이는 잡초와도 같아서 처음에는 그 존재를 알아차리기 힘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남김없이 빨아먹으며 삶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천사 같은 얼굴로 다가와 독을 품은 말을 내뱉는 그들의 뒤틀린 실체를 명확하게 규명하고 소중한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켜내기 위한 지혜로운 대처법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보통 대중 앞에서는 당신을 가장 아끼는 지지자처럼 행동하지만 단둘이 남겨진 정적 속에서는 당신이 공들여 쌓아올린 성취의 탑을 아주 교묘하고 세련된 방식으로 깎아내리며 당신의 마음속에 회의감이라는 씨앗을 심으려 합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시기심의 신호는 결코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반복되는데, 우리는 보통 정에 이끌려 혹은 설마 하는 마음에 이러한 경고음을 무시하다가 결국 깊은 내상을 입고 나서야 후회를 하곤 하죠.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양상은 그들이 독설을 마치 달콤한 설탕을 입힌 농담인 것처럼 위장하여 전달하는 기술인데, 이번에 승진했다며? 정말 축하해. 그런데 이번엔 운이 따라준 모양이네? 같은 식의 비아냥거림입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이 불쾌함을 표현하면 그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당신을 속이 좁거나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세우며 본인은 그저 친근함의 표시로 장난을 친 것뿐인데 왜 그렇게 정색하느냐며 오히려 당신을 가해자로 둔갑시키곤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공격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당신의 자존감이 가장 낮아진 틈을 타서 송곳처럼 파고든다는 점인데, 그들은 당신의 노력을 폄훼하고 모든 결실을 우연이나 부정한 수단의 결과물로 치부함으로써 본인들의 열등감을 치유하려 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그들이 악의가 없을 것이라 믿고 싶어 하지만 진정한 조언은 당신의 성장을 돕는 자양분이 되는 반면 그들의 비아냥은 당신의 의지를 꺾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맹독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때 그들이 보내는 조소 섞인 시선인데, 네가 과연 그걸 할 수 있겠어? 라는 의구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당신의 열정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저지른다는 점입니다.
이때 그들이 사용하는 논리는 늘 비슷합니다. 당신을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는 명분을 내세우지만 실상은 당신이 그 도전에 성공하여 자신들과의 격차를 더 벌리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는 뒤틀린 경쟁심이 그 기저에 깔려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드러나는 치명적인 징후는 당신의 승전보가 울려 퍼지는 순간 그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깊은 침묵 속으로 잠적해버린다는 것인데, 이는 그들의 시기심이 한계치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좋은 소식을 전하면 진정한 동료는 마치 자기 일처럼 기뻐하며 축하의 인사를 건네지만, 시기심에 눈이 먼 이들은 당신의 성공 소식을 듣는 순간 심리적 박탈감에 사로잡혀 축하의 말 한마디를 내뱉을 기력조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간절히 원하던 계약을 성사시켰다는 메시지를 보냈을 때 평소에는 시시콜콜한 일상까지 공유하던 그들이 시간이 지나서야 "아, 그래? 잘 됐네" 라는 건조하기 짝이 없는 답장을 보낸다면 그것은 명백한 적신호죠. 그들은 당신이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는 스포트라이트 아래 서 있는 꼴을 차마 눈뜨고 볼 수 없기에 그 자리를 회피하거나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함으로써 당신의 성취가 가진 가치를 의도적으로 축소하려 듭니다. 반면 당신에게 예기치 못한 불행이 닥치거나 시련이 찾아왔을 때 그들은 놀랍게도 가장 먼저 달려와 위로의 말을 건네는데, 이는 당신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몰락을 가까이서 지켜보며 안도감을 느끼기 위한 가학적인 방문일 뿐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며 "거봐, 내 말이 맞지? 너무 무리하더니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라는 식의 자기 충족적 예언을 늘어놓으며 당신의 불행을 자신들의 우월함을 확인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비겁한 행태를 보입니다. 세 번째로 발견되는 기묘한 특징은 그들이 겉으로는 당신을 무시하는 듯 하면서도 뒤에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그림자처럼 복제하고 추종하는 모순된 행동을 보인다는 점인데, 이는 동경과 증오가 뒤섞인 아주 복잡한 심리 상태를 나타냅니다. 당신이 선택한 패션 스타일이나 즐겨 사용하는 말투, 심지어는 비즈니스 모델이나 창의적인 아이디어까지 그대로 훔쳐가면서도 나중에 누군가 이를 지적하면 "이건 원래 내 생각이었어" 혹은 "우연히 겹친 것뿐이야" 라며 뻔뻔하게 발뺌하죠. 실제로 약 8일 전까지만 해도 당신에게 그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느냐며 구구절절 조언을 구하던 사람이 며칠 뒤에는 마치 본인이 그 분야의 선구자인 양 행동하며 오히려 당신을 본인의 아이디어를 도용하는 파렴치한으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당신이 가진 고유한 빛을 탐내면서도 그것을 스스로 만들어낼 능력이 없는 자들의 비굴한 생존 방식이며, 당신의 정체성을 흡수함으로써 자신들의 공허한 자아를 채우려는 일종의 정서적 기생행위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깔보는 발언을 멈추지 않으면서도 당신이 하는 모든 행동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따라하는데, 이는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자신들이 도달하고 싶은 이상향으로 설정하고 있음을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네 번째로, 그들이 휘두르는 잔인한 무기는 바로 당신의 과거를 들춰내어 현재의 당신을 부정하는 것인데, 당신이 아무리 성장하고 변했어도 그들은 당신을 영원히 과거의 굴레 속에 가두어 두려는 악마 같은 집요함을 보여주곤 합니다. 야, 네가 예전에 그 시험에서 떨어져서 엉엉 울던 거 생각 안 나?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안 돼. 라는 식의 발언은 당신의 현재 성취를 깎아내리고 당신은 본래 결함이 있는 존재라는 낙인을 찍어 심리적 감옥에 가두려는 수작이죠. 그들은 당신이 과거의 실수나 실패를 극복하고 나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을 극도로 고통스러워하는데, 그 이유는 당신의 변화가 아무런 발전 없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본인들의 초라한 처지를 적나라하게 거울처럼 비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당신이 새로운 직함을 얻거나 사회적 지위가 상승했을 때 축하 대신 과거에 넌 이랬잖아 라며 케케묵은 이야기를 꺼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의 위신을 떨어뜨리고 당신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려 안달복달합니다. 이때 명심해야 할 점은 그들이 언급하는 과거의 당신은 이미 존재하지 않는 그림자일 뿐이며 현재의 당신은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찬란하게 피어난 꽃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고 그들의 무례한 발언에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누군가 당신의 과거를 빌미로 현재의 노력을 조롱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당신의 성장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그릇이 작다는 뜻이므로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라고 당당하게 맞서며 그들의 입을 막아버리세요. 다섯 번째로 나타나는 현상은 그들이 모든 일상을 당신과의 소모적인 경쟁으로 몰고 간다는 것인데, 당신이 어떤 성과를 내든 그들은 항상 자신들이 한 단계 더 높은 곳에 있음을 과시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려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수익률 개선을 이루었다고 기뻐하며 이야기하면 그들은 즉각적으로 자신은 이미 더 많은 수익을 거둔 적이 있다며 화제를 돌려버리고 당신의 기쁨을 순식간에 하찮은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재주가 있죠. 심지어 당신이 겪는 슬픔조차 경쟁의 대상이 되는데 당신이 힘든 일을 토로하면 위로 대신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예전에 훨씬 더 비참한 상황도 겪어봤어. 라며 자신의 불행을 훈장처럼 내세우는 기괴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세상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오직 승자와 패자만이 존재하는 정글이며, 특히 당신이라는 존재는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대상이기에 당신의 사소한 움직임 하나하나에 반응하며 비정상적인 집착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경쟁심은 건강한 동기부여가 아니라 타인의 불행을 발판 삼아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하려는 왜곡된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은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런닝머신 위를 달리는 듯한 피로감을 느끼게 되죠. 그들은 당신의 스포트라이트를 빼앗기 위해서라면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는 것도 서슴지 않으며 심지어는 당신의 주변 지인들을 포섭하여 당신에 대한 근거 없는 험담을 퍼뜨려 당신의 사회적 입지를 흔들어 놓으려는 공작을 펼칩니다. 놀랍게도 이런 사람들은 당신이 성공 가도를 달릴 때는 주변에서 기회를 엿보다가 당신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는 기색을 보이면 가장 먼저 달려들어 상처를 헤집어 놓는 하이에나 같은 본성을 드러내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친구라는 이름으로 이러한 독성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만 진정한 우정은 서로의 성장을 축복하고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이지 상대의 파멸을 기원하며 자신의 열등감을 해소하는 비열한 계약이 아니라는 점을 깨달아야 하죠. 따라서 이런 징후를 보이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더 이상 감정의 낭비를 멈추고 그들과의 관계를 과감하게 정리하거나 심리적인 거리를 두는 결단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당신의 소중한 인생을 보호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어 기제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시샘하는 자들에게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당신의 가치를 알아봐주고 당신과 함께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건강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이고 행복한 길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당신이 빛날수록 어둠 속에서 더욱 움츠러들 것이며 당신이 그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간다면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도끼에 스스로 중독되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는 만고의 진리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곁에서 미소를 지으며 당신의 불행을 기다리는 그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의 빛은 누군가가 가린다고 해서 가려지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그런 시련을 겪을수록 더욱 단단하고 눈부시게 단련될 것이라고요. 자, 이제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런 불필요한 감정 쓰레기들을 말끔히 청소하고 진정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사람들로 주변을 가득 채워보시길 권하며 그 어떤 방해 공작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자아를 확립해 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며 앞으로는 타인의 시선이나 비아냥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여러분만의 속도와 방향으로 당당하게 걸어나가는 멋진 주인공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유형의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과거에 이런 사람 때문에 남모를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오로지 당신 자신을 위한 찬란한 미래를 설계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그 누구의 비교 대상도 아니며 그 자체로 온전하고 존엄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매 순간 상기하며 당신의 성공에 박수를 보내지 않는 이들의 관객석에서 과감히 내려와 당신만의 무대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은 타인의 시기심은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니며 그것은 전적으로 그들의 내면이 병들어 있다는 증거일 뿐이니 절대로 그들의 악의적인 프레임에 갇혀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위축되지 마시라는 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당신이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의 운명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급격하게 호전될 것이라는 사실인데, 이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사라진 자리에 행운의 기운이 깃들기 때문이죠. 당신의 찬란한 내일을 시샘하는 어둠의 그림자들은 이제 과감히 걷어내시고 오직 당신만을 위해 준비된 영광의 스포트라이트를 온몸으로 만끽하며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